역대급 인생축제 은평구에서 만났다니까요. 은평구에 시장 맛집이 진짜 많잖아요. 그 맛집들이 다 여기로 모였나 봐요. 와. 이제 잘 먹었으니 즐기러 가볼게요. <laughs> 인도 만다라네? 은평구청 유튜브를 구독만 하면 상품을 받아갈 수 있어요. 저도 한번 받아볼게요. 구독. 네. 돌려볼게요. 에코백! 우! 감사합니다. 우! 다양한 먹거리, 즐길거리, 볼거리 가득한 은평 누리축제에 와봤는데요. 내년에도 또 올게요. 안녕!